안녕하세요, 삐입니다. 어느덧 이월 말이네요. 이맘때쯤이면 늘 반복되는 피부 고민, 피부 잡티와 바로 선 케어인데요. 오늘은 봄 시즌 인기 상품인 잡티 케어 화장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 중에서도 메인 원료는 아마 누구나 알고 있을 만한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성분이 피부 속 멜라닌 억제와 항산화 효과를 통해서 잡티 그리고 피부 미백에 좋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만큼 우리는 비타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접했는데요. 오늘은 비타민에 대한 올바른 정보와 이제 여러분이 오해하고 있던 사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오랫동안 의견이 분분하고 아직까지도 의견 차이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순수 비타민, 비타민 그 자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에 직접 바르면 그 효과가 더 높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 순수 비타민은 이제 공기나 햇빛과 어떤 경로로든 만나게 되면은 사과가 햇빛을 받으면은 이제 갈변하는 것처럼 이렇게 산화되기 시작하는데요. 순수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이 액상에 섞였을 때 산화 현상이 커다란 덩어리 같은 결정을 띠게 된답니다. 비타민 앰플을 쓰고 있는데 이 앰플이 결정이 생기게 되면은 피부에 사용했을 때 스크래치를 낼 수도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타민 앰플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고 또 고함량 혹은 대용량으로 만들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원료예요. 또한 사람 피부는 중성인데 이 순수 비타민은 피에이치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는 부분도 크죠. 이에 반해 비타민 유도체는 이제 비타민이 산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불안정하고 변질되기 쉬운 순수 비타민을 안정화시켜 다양하게 활용하고자 개발된 원료인데, 일단 피에이치가 중성이기 때문에 이제 민감성 피부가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는 성분이죠. 접근성이 아주 좋은 원료입니다. 무엇이 더 좋다, 효과적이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전의 그 순수 비타민의 명성에 비해서는 비타민 유도체의 기술도 그에 못지 않다고 할 수 있어요. 음, 따가운 거는 비타민을 바르게 되면은 흡수되는 순간 모공이 반응을 해서 느껴지는 느낌일 수도 있고요. 순수 비타민은 말 그대로 ascorbic acid, 산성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에 바르면은 따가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따끔거림은 말씀드렸듯이 순수 비타민 화장품이냐 비타민 유도체 화장품이냐의 차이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수 비타민 화장품은 바르면 피부 타입이나 상태에 따라 따가울 수도 있습니다가 맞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어떠셨나요? 비타민에 대해 가지고 있던 오해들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그래서 어, 난 자극은 받기 싫은데 높은 효과는 보고 싶어 라고 당연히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슬슬 영업 시작합니다.
화장품을 개발하는 입장에서 비타민 화장품은 비교적 안정적인 보관을 위해서 세럼이나 에센스 형태나 아니면 좀 아쉬운 용량의 크림 형태로 개발이 되곤 하거든요. 이번에 라네즈에서는 순수 비타민보다 안정적이면서 아쉬운 효능 부분을 보완한 오렌지 한 박스 분량에 해당하는 농도를 가진 비타민 유도체를 개발했다고 해요. 거기에 아모레퍼시픽 자체 개발 성분인 멜라솔브와 그리고 비타민씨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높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비타민 E 성분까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성분 변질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면서 순수 비타민 화장품과 차이 없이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하면 한 번에 믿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일월부터 꾸준히 지금까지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봤는데 당연히 피부에 자극은 없었으며 제일 우려했던 산화 부분, 고농도 함량으로 들어가 있는데 한 통을 다 사용하는데도 변색이나 변치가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지금 남아있는 한 통은 더 마음껏 얼굴에 치덕치덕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비타민 크림은 이제 밤에만 바르는 거냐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낮에 바르셔도 걱정이 없는 안전한 제품이라고 해요. 오히려 아침에 바르면은 이제 좀 아무래도 쫀득한 제형이기 때문에 피부 속 깊숙하게 이제 촉촉함을 느끼고 마무리감은 살짝 실키한 형태로 마무리돼서 화장이 들뜨거나 밀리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성분적으로도 낮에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도록 이제 안정화된 성분을 이용했으니까 저는 아침에도 자주 사용을 했어요. 성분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순수 비타민 C에 가장 가까운 효능을 주는 비타민 유도체 성분 에칠 아스코빌 아텔이 바로 정제수 뒤에 있네요. 기본적으로 화장품을 구성하는 물 다음으로 가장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인데요. 에칠 아스코빌 아텔이 무려 팔 점 오 퍼센트나 들었다고 해요. 진짜 진짜 높은 거거든요. 아데노신이 최대 이 퍼센트 정도 함량이 되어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 비타민 유도체 성분이 순수 비타민보다 자극이 없는 안정화된 성분이기 때문에 높은 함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도 이제 무서워하지 않고 안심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습제, 점도 조절제 등등이 들어있는데 진짜 사용해보면 아시겠지만 어, 부드럽고 촉촉하게 그리고 쫀득하게 잘 스며드는데 성분 구성도 굉장히 좋은데요.
보통 제가 화장품 성분 살펴볼 때는 이제 앞에 나열되어 있는 다섯 개의 성분 정도만 살펴보거든요. 저자극 고보습은 기본이고 고기능 화장품까지 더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장품에 좋은 성분을 진짜 아낌없이 때려 넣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이 정도는 함유가 돼야 되는 거죠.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비타민 E 성분, 토코페롤까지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비타민 E는 이 피부의 활성산소 억제를 도와주고 비타민 C 유도체는 비타민 E 성분이 함께 사용될 때 두 각각의 성분이 더욱 긍정적인 항산화 효과를 주기 때문에 비타민 C와 비타민 E는 굉장히 좋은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래디언C 크림이 지금 사용하기 좋은 이유가 바로 블루 라이트 때문인데요. 저는 이 블루 라이트가 눈에만 유해하다고 생각해서 차단 안경 같은 것도 쓰고 근무를 했었는데 피부는 너무 신경을 안 썼더라고요. 저는 직장인이니까 모니터 앞에 정말 많이 앉아있는데 이 자외선과 비슷한 블루 라이트 파장이 피부에 점점 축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축적이 되면은 피부 활성산소 생성에 영향을 줘서 피부에 잡티가 점점 생겨나고 노화가 되고 한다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노화가 진행이 되면은 피부 결뿐만 아니라 피부 잡티 때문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쓰이잖아요. 막 김이 올라오면 안 사라지는 것처럼 이런 블루 라이트나 외부 요소로부터 피부에 보기 싫은 흔적들이 계속 생기게 되는데 특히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열심히 메이크업을 해도 그리고 열심히 스킨케어를 막 발라도 가려지지 않는 칙칙함이나 안색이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든다면 그 원인은 아마 초미세 잡티일 수도 있어요. 초미세 잡티라니, 초미세 먼지도 아니고. 초미세 잡티란 얼굴 속에 미세하게 숨어있는 잡티로 칙칙한 얼굴의 주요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작다고 무시해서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나중에 큰 잡티로 드러나서 그때 되면은 되돌리기가 어려워지는 잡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래디언C 크림은 비타민 유도체의 항산화력을 통해가지고 피부 자체의 저항력을 키워가지고 블루 라이트와 같은 빛으로부터 피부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실제로 블루 라이트에 의해서 생겨난 피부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멜라닌 수치를 떨어뜨려 주더라고요. 그런 자료들을 보고 이제 제가 믿고 선택을 했습니다. 피부의 모든 잡티는 피부의 활성산소가 많을수록 무럭무럭 자라게 되거든요. 거꾸로 보면 항상 깨끗한 피부를 관리하기 위해서 잡티를 최대한 관리하고 큰 잡티가 될 수 있는 초미세 잡티를 없애고 저는 그 초미세 잡티의 근간이 되는 활성산소를 억제하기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으로 아주 열심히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제가 요즘 아주 제철맞이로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라네즈 래디언C 크림. 제대로 봄이 오기 전, 제대로 피부가 세월을 맞기 전에 안 쓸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래디언C 크림으로 피부 잡티 케어하고 싶다 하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 중 다섯 분을 추첨하여 정품 용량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십 밀리리터 미니어처를 두 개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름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